이번 시간에는 재귀함수의 확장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첫째, 이진 문자열에 대한 문자열 압축에 대한 기법을 실제적인 문제를 통해 해결하는 과정을 재귀적인 관계로 설명할 수 있다. 둘째, 압축된 이진 문자열을 압축 이전의 문자열로 복원하는 방법을 압축하는 방법에 대한 역의 과정으로 설명할 수 있다. 셋째, 재귀적인 관계의 구성의 다양한 방법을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그럼 재귀함수를 활용해서 이진 암호화하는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진 암호화 문제는 이진 압축이라는, 즉 영과 일로 이루어진 길이 이 케이 문자열에 대해서 모두 같은 문자가 됐을 때까지 이에 케이 마이너스 일의 형태로 분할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모두 같은 문자가 되도록 이 과정을 분할해서 암호화하는 과정을 한번 프로그램으로 작성해 보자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주어진 원문의 길이가 사라면, 자, 사이고 주어진 문자열이 영영영이라면 이 암호문은 영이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문자열이 동일한 문자열로 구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분할 없이 영이라는 것으로 암호문을 구성하게 됩니다. 만약 주어진 암호문의 길이가 사인데 주어진 문자열이 일일공일이다 라고 하면 모든 문자열이 같은 문자로 구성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우선 분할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분할하냐면 반으로 분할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반으로 분할해서 일일공일로 분할이 되겠고요. 그럼 분할된 앞쪽 분할 영역에서는 모두 일로 동일하기 때문에 더 이상 분할이 이루어지지 않고요. 뒷부분의 경우에는 모두 영이나 모두 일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분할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분할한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암호문으로 만들어지는 건 이렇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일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일의 의미는 분할을 했다. 그 다음 일의 의미는 분할된 영역이 모두 일이다. 다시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다시 분할이 이루어졌다. 그 다음 영이라는 건 분할된 영역이 모두 영이다. 혹은 일이다 라는 것을 표시하게 됩니다. 자, 그럼 길이 n의 원문을 입력받아서 암호문을 출력하는 부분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 환경과 출력 환경입니다. 입력은 n이 입력이 되고요. 길이가, 문자열의 길이가 입력이 되고 그 문자열을 암호문으로 만들어줄 입력, 문자열이 입력이 됩니다. 자, 예시입니다. 길이 사, 문자열 영영영, 출력은 영. 그 다음 길이 사, 문자열 일일공일, 출력은 조금 전에 살펴본 바와 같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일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됩니다.
자, 그럼 이진 암호화 부분의 이제 예시를 가지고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된 문자의 길이는 지금 보시다시피 몇 개예요? 여덟 개고요. 그 다음에 안에 문자는 영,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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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모든 문자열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모두 같은 문자로 구성이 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우선 뭘 해야 돼요? 분할을 해야 됩니다. 얼마의 크기로? 이분의 n 크기로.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반으로 분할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즉 왼쪽 분할 영역과 오른쪽 분할 영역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왼쪽 영역만 살펴보게 됩니다. 왼쪽 영역만 살펴보게 되면 왼쪽 영역이 모두 또 영과 혹은 일로 구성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다시 분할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엘원에 대해서 먼저 살펴봅니다. 엘원의 경우 살펴보시면 뭐예요? 엘원을 구성하는 모든 문자가 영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더 이상의 분할은 필요하지 않게 됩니다. 여기는 분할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영역인 엘투 영역은 살펴보세요. 어, 똑같이 일일이에요. 그럼 여기도 더 이상의 분할은 필요 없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고려하지 않은 이쪽 오른쪽에 있는 R 영역을 살펴보게 되겠죠. 그럼 R 영역을 살펴보시면 모두 같은 문자로 구성이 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분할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얘도 어떻게 해요? 알원 영역과 알투 영역으로 분할을 해야 될 겁니다. 자, 분할한 상태에서 알원 영역은 모두 같은 문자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분할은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알투의 영역은 모두 같은 문자가 아니기 때문에 다시 어떻게 해요? 또 한 번의 분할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알투의 일, 알투의 이 이렇게 분할이 되겠죠. 그럼 알투의 일 영역과 알투의 이 영역은 더 이상 분할의 의미를 갖지 않습니다. 나머지 구성하고 있는 문자열 길이가 뭐가 되기 때문에 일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의 분할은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 과정을 이제 수학적인 귀납에 의한 재귀적인 관계로 표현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F를 어떻게 정의하는 방식이냐면 F A, N으로 정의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에스에이로부터 시작하여 길이 N인 영역의 암호 문자열을 치환한 결과다 라고요. 자, A는 인덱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N은 뭐예요? 그 문자열의 길이가 됩니다. 문자열의 길이 이렇게 구성해서 결과를 F의 A, N으로 정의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F A, N에서 영이 되는 케이스와 일이 되는 두 가지 케이스를 우리가 고려해 보아야 될 텐데요. 영이 될 때는 N이 일이고 S의 A가 영이면 영이 되겠죠. 자, 그럼 이런 경우죠. 여기가 뭐예요? 영이고 여기 모두가 영이거나 이런 케이스이거나 이런 케이스. 그래서 요게 요 케이스가 되겠고요. 요 케이스가 요 케이스가 되겠죠. 이런 경우라면 모두 F A, N의 결과값은 영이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이 되는 케이스는 뭐겠어요? 여기 하나가 있는데 하나가 일이거나, 그죠? 또는 n개의 문자열이 있는데 이 n개의 문자열이 모두 일이 되거나 이런 케이스라면 A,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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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N의 결과는 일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케이스는 이 케이스를 의미하게 됩니다. 이 방법을 그대로 이제 관계적인 형식으로 풀어서 준다면 이렇게 풀어 쓸 수 있습니다. 자, F, A, N은 영이 되는 케이스와 일이 되는 케이스 이미 알 살펴보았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F, A, N, 즉 이런 케이스가 아닌 경우, 그죠? 이런 케이스가 아닌 경우에 대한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F의 A, N 나누기 이, F의 A 더하기 N을 이로 나누고 N을 이로 나눈 케이스. 이 얘기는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자, 이만큼의 문자열을 가지고 있었을 때 A부터 시작해서 엔 마이너스 이 개, 그쵸? 이게 총 n개라고 가정하면 이분의 n개가 될 거잖아요. 이분의 n개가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요. 또는 뭐예요? 나머지 요 이분의 n개잖아요. 그거는 a 플러스 n의 이분의 n, 즉 여기 시작하는 인덱스가 a라고 본다면 여기 시작하는 인덱스는 a 더하기 n의 이가 되기 때문에 시작하는 인덱스와 길이, 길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부분으로 분할한다라는 거죠. 이 과정을 계속 어떻게 하면 돼요? 반복적으로 실행하는 거죠. 그러면 간단하게 이진 암호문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드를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요 첫 번째 코드가, 자, 요 첫 번째 부분의 요 코드가 뭐예요? 에스케이라는 문자열이 가지고 있는 문자들이 모두 같으냐 같지 않느냐를 체크해보는 코드가 되겠죠. 같으냐 같지 않느냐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부분이 이제 뭐 하는 거예요? 같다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출력하라는 얘기고요. 그죠? 그 다음에 같지 않다면, 같지 않다면, 같지 않다면, 그러니까 즉 문자열이 모두 같지 않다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분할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분할을 위해서 뭐를 해줘야 돼요? 마이너스라는 기호를 적어줘야 되고 그 다음 분할하는 거죠. 조금 전에 봤던 그 관계식을 그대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되셨죠? 자, 그 다음 이제 이진 암호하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지금과 같은 방법을 쓰는 것이 아니라 A와 B라는 두 개의 인덱스, 어, 두 개의 인덱스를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아까는 인덱스와 길이를 사용하는 방식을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A, B 모두 인덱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A부터 B까지 라는 의미로 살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에스에이로부터 에스비까지 영역이 모두 뭐예요? 암호문으로 치환한 결과다라고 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A에서 B까지 구간의 문자열을 차례대로 A번째부터 B번째까지 모두 영이면 영을 출력하는 것이고요. 모두 일이면 일을 출력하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A서부터 B까지 문자가 모두 영도 아니고 일도 아니라면 뭐 한다? 분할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에프에이, B는 어떻게 해요? 분할하는 거잖아요. 같지 않은 경우니까 자, 기호, 마이너스 기호를 출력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반, 반으로 쪼개는 경우. 자, 인덱스라고 했기 때문에 A부터 이렇게 문자열이 있다라고 가정하면 A부터 B까지이기 때문에 반을 쪼갠다라고 가정하면 A부터 A 더하기 이분의 N, 여기가 이 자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분의 A 더하기 B가 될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 자리는 뭐가 돼요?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일부터가 되겠죠. 그래서 인덱스이기 때문에 반을 쪼갠 인덱스는 A부터 여기까지, 오른쪽 인덱스는 여기부터 B까지라고 분리해서 선언하면 되는 거죠. 자, 이 코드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앞 코드보다 훨씬 더 좀 심플해지는 코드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뭐예요? 서로 같으냐, 같지 않으냐, 모든 문자열이 같은 문자열로 구성이 돼 있느냐, 구성이 돼 있지 않느냐를 체크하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같지 않다라면, 만약에 같지 않다라면 이렇게 해라. 그쵸? 조금 전에 봤던 else, 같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분할하는, 반, 반으로 분할하는 코드를 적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팁으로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캐릭터 타입으로 T라는 배열을 정의하는 부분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캐릭터 타입이든 integer 타입이든 배열을 선언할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방식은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배열의 크기를 이렇게 고정된 십진수로 표현하는 방식을 가장 많이 쓰고 있는데요. 지금 쓰고 있는 방식은 좀 독특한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T에 일, shift 연산자와 이십이라는 이런 방법으로 배열의 크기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고정된 십진수를 쓸 때에는 배열의 크기를 우리가 확정적으로 알고 있을 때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백 개의 문자를 받아, 문자를 받아들이겠다. 그럼 너무나도 당연하게 백 개의 문자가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지금처럼 이진 코드의 경우에는 이 숫자가 뭐 백이다 혹은 이백이다 삼백이다 이런 확정적인 숫자를 갖기보다는 이의 K승꼴의 형태를 갖는 숫자들이 정의되어지기 때문에요. 이의 K승을 계산하려면 뭐 쉽게는 이의 십 승 하면 우리 외우잖아요. 천이십사 이 정도에 쓸 수 있겠지만 이의 이십 승 여러분 외우실 수 있으세요? 이의 이십 승 얼마예요?
기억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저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표현의 크기를 우리가 계산해서 사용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요? 이 표현을 그대로 인용하는 방식, 이런 방식이죠. 그래서 여러분 알고 있다시피 shift 연산자는, 왼쪽으로 가는 shift 연산자는 뭐 하는 거예요? 곱하기 이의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K 비트를 이동한다면 우리는 이건 이의 K승을 곱하는 값과 같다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표현의 배열의 크기를 잡을 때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재밌는 방법이에요. 그럼 우리가 숫자를 굳이 계산할 필요도 없이 간단하게 배열의 크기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암호한 부분을 이제 복원하는 부분입니다. 복원하는 부분은 이전에 암호화했던 부분하고 동일합니다. 즉, 분할했던 걸 뭐 하는 거예요? 풀어주는 거잖아요. 분할했던 부분에 암호화됐던 부분을 풀어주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암호문이었다라면 결론적으로 복원해야 할 문장은 이렇게 되겠죠. 요건 아까 해봤던 거잖아요. 그대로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길이와 뭐가요? 암호문이 주어진다라면 원래 있었던 문장은 뭐였느냐를 출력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진 복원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입력된 암호문의 길이가 아홉 개인 경우를 지금 예로 들고 있습니다. 자, 기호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일 이렇게 되어져 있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는 이제 복원된 원문이 들어갈 배열이에요. 자, 어떻게 복원을 시켜야 되는지에 대한 원문의 부분입니다. 그럼 제일 먼저 뭐예요? 첫 번째 암호문의 첫 번째 기호를 읽습니다. 첫 번째 기호를 읽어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라는 이, 이 이야기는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원래 원본을 뭐 했다라는 거예요? 반으로 분할했다는 얘기입니다. 반으로 분할했다는 얘기예요. 이게 복원된 원문이라면 이 원문에 반으로 부-, 분할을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쵸? 그럼 결과적으로 복원된 문장의 반은 이렇게 반으로 쪼개지고 오른쪽 반으로 쪼개졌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자, 요거는 다시 어떻게 해요? 두 번째를 읽으면, 두 번째를 읽어요. 두 번째를 읽으면 또 마이너스예요. 그럼 또 뭐 해요? 왼쪽 부분에 분할된 영역을 또다시 분할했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다시 왼쪽 영역의 네 개가 두 개, 두 개의 영역으로 분할됐다라는 표시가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자를 읽습니다. 세 번째 문자를 읽게 되면 이번에는 뭐예요? 마이너스가 아니라 영이에요. 그 말은 뭐예요? 우리가 분할해 놓은 영역의 왼쪽 영역이 모두 뭐였다? 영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복원된 문장에 어떻게 해요? 영을 쓰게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 이제 네 번째 문자를 읽게 돼요. 네 번째 문자를 읽게 되면 또 일입니다. 마이너스가 아니라 일이라는 건 이미 분할된 영역의 오른쪽 영역은 모두 뭐였다? 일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일을 써주게 되고요. 자, 같은 방식으로 마이너스가 됐다는 얘기는 뭐예요? 나머지 네 개의 영역 부분을 다시 분할했다는 얘기죠. 몇 개로? 두 개, 두 개로 분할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 문자 일이에요. 그럼 그 영역의 왼쪽은 모두 일이었다 라고 쓰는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마이너스가 나오는 부분을 보면 다시 쪼개졌다 라는 얘기죠. 그럼 이쪽 한 개와 한 개 이렇게 쪼개졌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예요? 나머지 남았잖아요. 어떻게? 영이면 왼쪽 영역 영이고 일이면 오른쪽 영역이 일이었다 라고 해서 복원된 원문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걸 코드를 어떻게 구현하느냐라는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 코드를 구현하는 방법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배열을 이용해서 구현할 수도 있고요. 뭐 큐를 이용해서 구현하기도 하고 다양한데 이번 방법에서는 큐를 이용하는 방법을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진 복원하는 함수를 이렇게 정의하고자 합니다. F, K, N, V로 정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암호 문자 V에 대해서 K로부터 K 더하기 N까지 영역에 대한 암호문을 복원한 경우다라는 거죠. 이걸 갖다가 우리가 F로 정의합니다. 요 K는 인덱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N은 뭐예요? 복원되어져야 할 문자에 대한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V는 요 문자, 복원되어져야 할 문자가 아까 나와 있는 것처럼 영 또는 일인 수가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구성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 F, K, N, V가 주어졌을 때 이 주어진 영역이 모두 영으로 채워지는 경우면 V가 영이면 모두 영으로 채운다는 얘기고요. 만약에 V가 일이라면 이 영역을 모두 뭘로 채운다? 일로 채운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마지막 이런 경우가 아닌 경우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분할이 되어졌다라는 의미잖아요. 분할되어졌기 때문에 그 영역을 다시 분할해야 된다라는 의미라 우리가 이렇게 분할을 합니다. 다시 F의 K를 이분의 N으로, 또 이분의 N으로. 그 다음 다음 V라는 건 우리가 이제 입력으로 주어진 암호문의 다음 문자, 다음 문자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여기도 인덱스였기 때문에 반을 쪼개면 K부터 이분의 N까지가 될 거고요. 다음 반은 K 더하기 이분의 N이 되겠죠. 이건 아까와 동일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길이라 했으니까 당연히 요거는 이분의 N개의 길이가 될 거고요. 똑같죠? 이분의 N개의 길이가 될 거고요. 그래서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암호문을 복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큐를 이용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큐를 사용하는 방식에 이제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에스티엘이라는 기본적인 함수를 묶어놓은 표준 라이브러리가 있죠. 거기서 어떤 걸 이용하냐면 여기는 사용되어져 있지 않지만 뭐예요? 자, 요걸 사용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이미 구성되어져 있는 queue라는 자료 구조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런 queue라는 자료 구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요 include와 더불어 어떤 거요? 알고 있을 거예요. using name space std, 그죠? 요걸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자료 구조 queue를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생략되어 있는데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여기서 사용되어 있는 이 queue를 갖다가 이름을 queue로 정의한 겁니다. queue라는 변수로 정의한 거고요. 이 queue가 가지는 다양한 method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empty라는 건데요. 이 empty는 뭐 하는 거예요? queue가 비어 있느냐, 비어 있지 않느냐를 체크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queue가 비었다면 이 말은 아까 입력되어져 있는 값, 암호문이죠. 이 암호문이 다 선택이 되어져서 결정이 되어졌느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모두 결정이 됐다라면 더 이상 이 함수는 호출될 필요가 없기 때문에 return이라는 명령에 의해서 함수를 종료하게 되는 것이고요. 만약 그 기로부터 읽은 값이 마이너스 기호였다면 아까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이너스 기호였다면 분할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원문의 부분을 반반으로 쪼개 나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queue로부터 걔를 하나 팝시키고 반으로 쪼개고, 그죠? 그 다음에 그 반쪽에 있는 또 queue를 또 팝시키고 어떻게 해요? 반을 쪼갠 부분을 불러주게 됩니다. 이 부분이 아까 말한 뭐예요? 다음 다음 부위라고 되어져 있던 부분이 되겠죠? 여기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의하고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면 이제 뭐예요? 그 분할된 영역이 모두 동일한 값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결정 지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뭐예요? 그 복원된 문자열에 똑같은 값 영 혹은 일을 모두 써주는, 출력해주는 그 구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방식이고요. queue를 사용하지 않고 일반적인 배열을 이용하는 코드도 여기 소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라는 배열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똑같습니다. 어, 방법은 동일하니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사 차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고요. 사 차시의 학습 정리로는 여러분 요걸 추천하고 싶어요. 이진 암호화나 복원에 대한 문제는 뭐 문제로서 의미를 갖지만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했던 요 에스티엘의 queue 활용 방법 있죠. 요 부분 queue 이외에도 뭐 스택 또는 map 다양한 자료 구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티엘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이 한 번 더 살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사 차시 수업 마치겠습니다.